오빠, 중고차를 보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킬로수가 짧고 매물 가격이 저렴한 차를 많이 원하시잖아요.
어? 어. 응. 거의 최상의 조건이지. 주행거리 짧고 가격도 따라서 저렴하면은 안 좋아하실래 안 좋아하실 수가 없거든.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우리가 얼마 전에 SM5였나? 그 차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6만 킬로대에서 500만 원대로 두 대를 보여드렸잖아.
네.
두 대 다 판매 엄청 빨리 끝났고 딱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근데 SM5는 촬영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응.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
SM5의 가성비는 내가 봐도 중고차로 볼 때는 야 진짜 이만한 중형 세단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보긴 하거든. 근데 특히 그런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게 SM5가 막 성능이 되게 막 고성능 이런 차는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그냥 동네 마실용이나 아니면 얌전하게 출퇴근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지. 그런 분들이 타셨을 때 꽤 괜찮은 선택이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우리가 SM5 보여드리면은 이 차가 중고차에서 저렴한 이유는 상대적으로 부품 가격이 좀 비싸지 않냐, 그래서 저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부분은 실제로 타고 계시는 분들 사이에서 댓글이 또 많이 달리잖아. 고장이 안 나.
맞아요.
성능을 그렇게 고스펙으로 쓰는 차가 아니라서 고장날 부분이 그렇게 크게 없거든.
음.
그래서 딱 그 느낌이 맞는 것 같은 게, 다른 브랜드 차가 한 두세 번 고장이 나잖아? 그러면은 SM5 기준으로 한 번 고장 날까 말까 이러거든? 고장이 나야지 수리비가 발생이 되는데 오일 관리 정도만 잘해주면은 고장이 크게 안 나.
그러면 오빠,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요. SM5를 LPG 말고 휘발유로 보면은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나요?
상대적으로 SM5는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차종별로 그 조건들이 다 다르겠지만 SM5 같은 경우에는 2.0 휘발유 그리고 LPG 요렇게 가격 비교를 해보면은 LPG가 항상 100만원 정도? 가격이 더 비싸단 말이야. 그래서 비슷한 조건에 비슷한 스펙이면은 휘발유가 더 저렴할 수 있어.
그래요? 그러면 앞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키로수는 짧은데 가격은 더 저렴한 차로 한번 알아볼까요?
키로수가 짧은데 저렴하려면은 키로수는 최대한 맞춰서 앞전이랑 보여드리고, 그리고 휘발유 쪽에서 차를 한번 찾아봐야겠네.
네.
그러면 적어도 한 100만원 정도 저렴해지는 거는 맞거든? 그럼 오늘 그렇게 해서 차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중고차계에서는 이 중형 세단 중에서 가성비를 이 차를 따라갈 만한 모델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오늘 주행거리는 앞전에 보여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6만 킬로대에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한 100만원 정도 더 내렸어요. 가격을 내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LPG 모델이 아니고 2.0 휘발유 엔진 사용하는 모델이에요. 근데 이 차가 좀 특이한 부분 중에 하나가 중형 세단이지만 엔진의 스펙이 그렇게 고스펙은 아니에요. 그래서 운전하는 재미가 많이 있는 차량은 아닌데 그 부분 때문에 2.0 휘발유 치고 연비가 나쁘지 않아요. 저기 보시면은 공인 연비가 12.6km고요. 고속도로 연비는 14km가 넘어가는 모델이에요. 출력을 높게 쓰지 않기 때문에 딱히 잔고장도 많이 일어나지 않는 르노삼성의 SM5 400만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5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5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판금만 두 군데가 있는데 판금 부위는 조수석 뒤쪽도 그리고 트렁크에 두 군데 외판 판금이 있고요. 두 군데 모두 다 외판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삼성 SM5 노바 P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이 외관 디자인도 저희가 앞전에 보여드린 LPG 모델들이랑 이제 같은 디자인이에요. SM5 모델 중에서는 이제 마지막 디자인 노바라고 하는 등급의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외관 디자인 부분 변경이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서 주간주행등 보실 수 있고 노바 전용 그릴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다크 네이비, 진한 남색으로 준비를 했고요. 유지관리가 좀 편리한 색상이죠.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외관 포함 실내까지 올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딱히 어떤 튜닝을 해놓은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또 한 가지 장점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가격은 저렴하지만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실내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SM5가 특이한 게 등급별로 옵션 차이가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크루즈 컨트롤부터 엔진 스타트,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시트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2열 공간성이 그렇게 작지 않죠. 패밀리카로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 1열도 시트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했었는데 2열도 거의 사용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가 두 개 빠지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사이즈도 그렇게 작진 않아요. 여행용 캐리어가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트렁크까지도 유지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LED tail lamp 사용했던 모델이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싱글 머플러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중고차에서 뭐 SM5에 대한 선호도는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는 거는 맞아요. 현대 기아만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가격이 아무리 저렴해도 다른 브랜드는 보고 싶지 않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뭐 현대 기아뿐만이 아니고 다른 브랜드 상관없다, 이런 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런 가성비의 차가 또 나올 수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결정적인 거는 딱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주행거리를 가지고 이 정도 가격으로 나올 수 있는 차가 사실 이 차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자주 취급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고, 최근에 보여드린 모델 중에서 주행거리 대비 가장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모델을 원하셨던 분들은 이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열선 시트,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블루투스 연동 가능한 순정 미디어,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거리는 63,584km, 6만 킬로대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고차든 신차든 어떤 차량을 볼 때 완벽에 가까운 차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차량들마다 장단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하기는 하지만 제가 볼 때 중고차에서는 SM5가 이 가격 안에서 장점이 훨씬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늘 하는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앞으로 운행하실 때 말썽 부리지 않고 몇 년간은 편하게 운행이 가능해 보이는 차량이에요. 차량 가격은 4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